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6월 22일 목요일 되겠습니다. 오늘은 미중관계의 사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중국을 방문했지 않습니까? 몇 년 만에 방문했는데, 중국에 대한 미국의 기조에 변화가 있는가? 그래서 뭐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해서 변화가 왔다, 이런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그 미국 내에서도 지금 <clears throat> 대선을 앞두고 중국에 대한 어떤 봉쇄, 경쟁 어떤 속도 조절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여기에 관한 그 <clears throat> 현대일보, 자일보 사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5년여 만에 중국을 방문을 했죠. 그런 시진핑을 비롯한 당과 정부의 counterpart를 만나 상호 관심사, 국제안보 문제 및 초국가적 도전 문제 등에 대해서 협력 방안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미국은 전면적 대중 봉쇄에서 위험 경감 전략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중 봉쇄라는 건 decoupling이고, 이제 그 완전히 관계를 차단하는 거죠. 그다음 위험 경감이라는 건 de-risking, 약간 그 decoupling에서 위험 부담을 감소시키는 겁니다. De-risking이라고 합니다. 그런 전략으로 전환하면서 정상회담을 포함한 대화 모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화를 해보자. 무조건 충돌할 게 아니라 계속 경쟁하다가 경쟁이 격화되면은 대립이 되고 또 무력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대화를 해보자 해가지고 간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미 국무장관 토니 블링컨이 중국을 방문했죠. 대화 모드로 나아가고 있는데, 이처럼 최근 미국이 대중전략을 전환하는 모양새를 취하는 것은 그 이유가 뭔가? 국내 정치 상황이죠. 국내 정치 상황, 선거를 앞두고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한 대응력을 마련하기 위한 어떤 시간 벌기 차원이 요인이 있다 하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특히 내년 대선에서 중산층의 지지를 견인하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대선에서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점을 감안한다면 중산층 우려를 불식시켜 지지를 얻어내려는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중국과의 디커플링이 어떤 문제를 초래하냐면 중국으로부터 미국으로 들어오는 그 싸구려 중국 물품들이 일단 수입이 제한되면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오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미국의 소비자들, 중산층이 물가가 올라가니까 인플레가 되니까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죠. 제가 미국 시절에 80년대 미국 유학 시절에 그 $1 discount store, $1, 1달러만 있으면은 뭐든지 살 수 있는 백화점이 있었습니다. 스토어, 가게. 거기 가면 대부분이 중국 상품이에요. $1 주면은 그럴듯한 물건들을 살 수가 있는데 중국에서 엄청나게 들어온 중국산이었는데 들어보니까 중국 그 죄수들이 만든 물품을 <clears throat> 미국에 수출용으로 만든 겁니다. 1달러가 뭐든지 살 수 있어요. 그 죄수들한테는 임금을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가격이, 생산 가격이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중국과의 decoupling을 하다가 보면은 중국에 대한 그 수입 제재 조치를 실시를 하면은 아무래도 다른 데서 소비자 물품이 들어오면은 그 중국 가격보다 싼 가격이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소비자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중산층은 이것저것 생각 안 하고 싼 거 사다가 비싼 거 사라니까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 표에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영역에서 대중 전면전은 미국인의 우려를 증폭시켜 투자를 위축시킴으로써 일자리를 줄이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선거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현실적으로 중국과의 decoupling은 미국 및 세계 경제의 거시적 관리가 대단히 어렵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면 중국이 중국과의 관계를 decoupling을 정책을 추진하면서 중국이 세계의 공장으로서 역할을 못하게 카트로 되면은 그럼 제조업 분야 중국이 갖고 있는 세계 공장 역할을 다른 나라, 인도, 호주 이런 나라들이 <clears throat> 중국이 제조업 분야에서 진출했던 그 분야를 호주라든가 일본의 인도하고 호주 같은 이런 다른 나라에서 중국이 맡았던 제조업 분야를 맡아서 금방 공장을 공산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느냐 하는 것이 그 쉬운 문제는 아니죠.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 것이죠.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침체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미국이 중국과 패권 전쟁을 그만두고 전면적인 관계 개선을 하자는 것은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디커플링 안 하고 de-risk 정책을 한다 해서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관계를 포기하고 협력관계로 가겠다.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일시적인 전술적인 후퇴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대선을 앞두고 잠정적인 작전상 후퇴입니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한민국 언론의 자세가 문제입니다. 그런데 국내 언론은 한중 간 소통 채널을 되살려서 악화하는 한중 관계를 개선하라고 난리통입니다. 자, 한국 언론은 토니 블링컨 장관이 중국을 방문하니까 미중 관계가 당장에 무슨 뭐 데탕트가 새로 시작되는 게 아니냐, 미중 관계의 경쟁 어떤 그 패권 경쟁이 중단된 게 아니냐, 그렇게 또 난리를 떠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중국과의 관계를 화해협력 관계로 가라, 소통 채널을 되살려서 악한 한중 관계를 개선하라고 난리 뜨는데, 그건 미중 패권 관계의 깊은 속내를 모르고 하는 우스꽝스러운 짓이다, 그런 말입니다. 과연 한중 간 소통 채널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한중 간 소통 채널이 잘 되고 있어요. 중국이 다른 나라의 주권 존중 및 내정 불간섭이라는 최고의 외교적 가치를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한중 관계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한중 관계 이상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만 문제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중국이 무력으로 대만을 침공해서 무력에 의한 대만 침공으로 인해서 동북아에서 현상 변화는 안 된다. 그럼 맞잖아요. 미국, 대만하고 중국하고 전쟁이 벌어지면은 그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크라이나 사태 봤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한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근데 왜 중국에서 난리예요? 당연한 말인데. 그리고 우리나라에 그 내정 간섭 했었지 않습니까? 신하이밍이라는 사람이 대사가 망언을 했잖아요. 그거 안 쫓겨난 것만 해도 다행인데, 어? 왜 한국 언론이 난리란 말이야? 중국이 우리나라의 주권 존중 및 내정, 주권을 존중하지 않고 내정 불간섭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한중관계가 어려워진 거 아니에요. 소통 잘 채널 그런 대로 되고 있어요. 싱하이밍 대사가 야당 대표를 불러가지고 우리 정부의 외교정책을 대놓고 마구잡이 공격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민주당은 중국의 영향력 공작 조직인 차얼학회 초청으로 방중을 했는데 공짜 중국 여행을 하면서 중국의 입장을 대변하는 그러한 헛소리를 해대고 있다는 겁니다. 외교는 국내 정치의 연장입니다. 지금 바이든 정부는 국내 및 정치적 목적으로 전술적 차원에서 대중정책을 미세하게, 미묘하게 realignment, 재조정하는 국면에 들어간 겁니다. 이 선거를 앞두고, 그리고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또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소비자 물가에 대한 영향 때문에 약간 중국에 대한 압박 수위를 잠정적으로 약간 늦췄단 말이에요. 한 템포 늦춘 거예요. 우리 낚시를 하면 왜 딱 문어가 이끼를 물었습니다. 물었는데 이게 어떤 대어를 낚았으면은 고기가 미끼를 입에 물고 반항을 하면서 확 하면서, 응? 발버둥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어부가 낚싯대를 갖다가 약간 한 손 땡기려 할 때 이 반항을 하면은 청어 낚시 저도 해봤습니다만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어깨 힘이 너무 들어가요. 어깨 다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현명하게 약간 이끼를 줄밥을, 낚싯줄을 일단 한두 번 풀어주죠. 일단 막 발버둥 치게 합니다. 그럴 때 또 땡기고, 어? 낚싯밥이랑 마찬가지예요. 고기 잡는 낚싯밥을, 고기줄을, 낚싯대 줄을 풀었다가 땡겼다가 풀었다가 땡겼다 하면서 고기가 힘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면서 슬슬 감아오는 게 그 낚시의 요령 아닙니까? 지금 미국도 중국을 그렇게 다루려 하고 있는 거예요. 응? 근데 약간 풀어줬다 해가지고, 아이고 미국하고 중국 관계가 화해 대땅등 무대가 되는 게 아니냐. 그 착각이에요. 착각이란 말이에요. 미국이 한번 대정책을 딱 수립했을 때 그거 거의 안 바꿉니다. 템포라든가 정도의 차이지. 착각은 자유인데. 근데 지금 야당이라든가 자유 언론들이 아이고 한국하고 중국하고 소통해라고 그 저자세 하라는 게 뭐예요 그게? 응? 착각은 자유입니다. 참. 한국 언론의 문제예요. 과거 정부가 저질러 놓은 대중국 비정상 외교를 정상화하고 대중무역 수지 적자를 당장은 막기는 어렵다는 점을 고려해서 외교 전략을 신중하게 짜면 되는 겁니다. 좀 기다리고 신중하게 또 대중 외교 전략을 신중하게 짜야 되는 거예요. 서둘 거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지금 윤석열 정부가 중국 대중 외교 전략에서 외교에서 잘못한 게 없어요. 중국이 저렇게 막가파식으로 막 전랑 외교를 해가지고 행패를 부른 거 아닙니까? 그럼 언론이 그걸 갖다가 알고 써야지. 지금의 한미일 간의 가치동맹 외교를 견지를 하면서 국익을 확보하는 원칙적인 외교 전략을 추진하면 충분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